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문호리를 벗어나서 지금 서울을 향해 소정 IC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 맑은 공기 속에서 정말 어제 옛날 얘기하고 정말 진짜 완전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진짜 어제 옛날 얘기 마지막에 어제 방패연을 만드는데 정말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기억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 제가 인터넷으로 그 방패연 만드는 선생님들을 여러 선생님 거를 이 선생님 거 듣고 저 선생님 거 듣고 계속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머리로서는 이해를 하는데 실전에 가니까 좀 그게 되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어제 저녁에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또 다른 우리 같은 후배들은 뭐 이렇게 하라고 해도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전화 받으면 안 되는데 전화가 계속 오네. 그래가지고 진짜 아침부터 거의 오후 3시가 되더라 그 연을 갖고 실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오리 연도 사다 놓고 다 했는데 이왕이면 정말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한번 연을 띄워보고 싶은 그 욕심에 정말 정성 들여 한번 우리나라 전통 그 방패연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였는데 결국에 실패로 끝났습니다. 왜냐고요? 그 대나무 재료가 이렇게 우리가 수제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게 중심이 무게가 다 틀리고 또 대나무가 큰 대나무였으면은 그 매디 같은 게 별로 없고 그냥 일자로 딱 하면은 그 무게중심이 전체가 맞을 것 같은데 이게 그 짧은 여기에 대나무가 없어가지고 어디서 대나무를 하나 구해왔는데 매디가 중간중간 너무 많고 그냥 수직으로 되지도 않고 좀 그게 첫 번째 이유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그 실을 그 가운데에 이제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서 실을 매달아야 되는데 그 실의 중심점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남자애들이. 근데 저도 그냥 아무도 없으면 제가 이 사람을 시킨 대로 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사람이 많다 보니까 옛날 말이 딱 맞아요. 사람이 많으면 뭐 배가 산으로 간다는 말처럼 말을 안 듣고 서로 고집대로 막 하다 보니까 가서 연을 밖에 가서 이제 거의 4시 다 돼가지고 이제 막 해 지려고 그러니까 막 부랴부랴 아주 날려보니까 그 연이 뜨는 게 아니고요, 빙글빙글 돌아버리는 거예요. 정말 그 고생해가지고 완전 그 실패작으로 끝났는데, 그날 공부를 하면서 어느 선생님께서 이게 실의 중심점이 약간 상단에 3분의 몇 지점, 몇 지점 그 점을 꼭지점을 찍어가지고 그거를 실을 매달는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전부 다 머리들이 정말 바보들이 돼가지고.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clears throat> 결국 띄우지를 못하고, 아휴, 너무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아주, 근데 정말 아주 배꼽을 잡고 웃어본 적은 정말 또 최근에, 예, 최고의 어떤 진짜 많이 웃어봤습니다. 아이고, 정말 한심하기도 하고, 그런데 진짜 완전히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그 경험이 있잖아요.
카드 전액은 18,400원입니다.
실전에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도 해보는 것도 너무너무 잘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용하게 서울에 가서 시간 있을 때 그 방패연에 대해서 다시 정확하게 그 이해를 좀 하면서 공부를 좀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다음 주 정도는 정말 완벽한 방패연을 하나 제작을 해, 아니, 대형 방패연을 한번 제작을 해볼까. <laughs> 아, 제 꿈입니다. 지금 당장의 꿈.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오늘은 한번 실험 삼아 저번 날 스케이트도 만들었는데 첫날 스케이트를 나가지를 않는 거예요. 얼음이 빙판처럼, 어제는 보니까 이제 눈도 다 녹고 그냥 바닥이 맨질맨질하는 그런 완전히 그 스케이트장처럼 그렇게 매끄러운 그런 얼음이었으면 나가는데, 이게 얼음이 녹았다 또 붙었다 하다 보니까 투들투들 해가지고 스케이트가 밀려 나가지 않고 그 얼음 사이에 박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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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완 해가지고 정말 마지막에는 그 다음 주에 타는 거는 정말로 그래도 재밌게 탔어요. 그런 것처럼 어제는 진짜 그 연에 대해서 실패를 했지만 이번에는 정말로 자신감 있게 한번 해서 하늘을 향해서, 우리의 소망을 실어서 한번 뛰어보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정말 지금 만들 때까지 진짜로 희망을 가지고 아주 너무 행복하게 막 만들었는데 딱 가서 정말 그 마당에 나가서 뛰어보는 순간 뛰지를 않고 그 빙글빙글 돌아버리니까 기가 차고 완전히 아유 웃기기도 하고 정말 얼마나 복수를 하고 웃었는지 배꼽이 정말 빠졌습니다. 아유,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그런데 옛날 우리 시골에 그 개구장이들이 직접 다 그 친구들이 연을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들은 그 시골에서 어깨너머로 다 뭐 여기 친구, 그 친구 만들면 친구가 배우고 그렇게 했어도 그렇게 하늘 높이 진짜 나르고 막 편지 붙인다고 엽서 붙인다고 종이에다 글씨 써가지고 막 실에다 끼워가지고 막 바람에 같이 날려보내고 막 그랬었거든요. 와, 근데 연이 그렇게 빙글빙글 도는, 근데 그날 저녁에 그 방패연 선생님께서 돈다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더 황당한 거예요. 진짜 이런 걸 보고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구나. 정말 너무 공감이 갔어요. 그런데 결국에 그 도는 거를 못 잡았습니다. 아이, 그래가지고 결국에 만드는 남학생들이 홀따구가 나가지고 <laughs> 양수리에 가서 결국엔 방패연을 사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제 해가 거의 떨어지기 직전에 이제 그걸 사가지고 펌프로 4개를 가서 사가지고 온다는 사람들이 한 시간이 넘어도 오지를 않는 거예요. 도대체 뭐를 하고 왔는지. 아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방패연을 딱 우리가 만드는 그 규격 사이즈가 47인가 60에 47인 사이즈였는데 그게 정통 연에 그게 저기 되어 있는 거더라고요. 그 사이즈대로 똑같은 걸 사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와, 한번 날렸어요. 바람이 그래도 마침 그때 한번 불어줘가지고 진짜 연과 바람은 정말로 바람이 없으면 절대 뜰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바람이 한번 싹 부는 순간에 연을 띄웠는데 그 쾌감이 있잖아요. 그 연줄이 이렇게 내려오려고 그랬을 때 이렇게 팽팽하게 다 줄을 당기면서 이렇게 막 달리니까 그 연이 확 떠오르는데 그때 그 느낌은 옛날에 제가 소양강에서 낚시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줄을 이렇게 탁 하면은 입질 나왔을 때 탁 당기면 그 뿅 하는 그런 느낌, 그 손맛이라 그러잖아요. 그 맛이 와, 정말 너무 쾌감을 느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연을 시간만 있으면 바람 부는 날 연을 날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와, 진짜 이제 연이 방패연도 있고 가오리연도 있으니까 이왕이면 힘을 많이 저항을 하면서 하면은 오히려 방패연 같은 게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아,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 어제 빙판이를 얼마나 뛰어다녔는지 <laughs> 아, 숨이 차도록 뛰어다녔습니다. 한번 어떻게든 날려볼 거라고. 아이고.
정말 여러분들이 봤으면 저 바보들의 완전 삼총사들 어제 배꼽 이런 코미디도 없었어요, 어제. 아휴, 참 너무 즐거웠습니다. 와, 좌측에 이 고속도로는 춘천 가는 고속도로인데 아주 완전 4차선 가득입니다, 차가. 와, 우리 차선은 룰루랄라 잘 달립니다. 이럴 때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마음껏 달리는 거. 우리 자연인 오라버님 없으면 얼마나 22년 동안 살았는데 정말 늘 여기 양수리 와서도 그냥 우리 집에서 뜰에서 거의 24시를 그렇게 행복하게 보냈는데 이 자연인 오라버님 집의 그 생태공원을 알고부터는 생활이 우리 집에서의 행복감과 또 그 자연에 가서 뒹구는 행복감이 굉장히 달라요. 근데 또 집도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집에 있을 때도 그 뜰에 피는 꽃들 가꾸고 그런 게 아주 너무너무 행복한데요. 또 오빠를 알면 오빠가 계속 내려오라고 전화를 하니까 또 저만의 그렇게 혼자의 어떤 그 행복감을 느낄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그 오빠 집에 가면 워낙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고 저는 또 그런 사람들하고 이렇게 어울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오라버님은 그냥 거기에 집에 계시는 분이니까 오빠랑 그렇게 오빠가 뭘 챙겨주시고 그런 거 좋은데 저는 거기에 오는 사람들하고는 이렇게 시간적으로 막 어울려서 뭐 소주를 먹는다든지 그런 거는 끼고 싶지가 않아요. 그냥 그래서 저는 손님 있으면 그냥 놔버리고 또 생태 숲을 가서 촬영하고. 우와, 터널을 이렇게 들어갔다 짠 하고 나타나고 또 아름다운 자연이 이렇게 또 나타나고 여기 구간은 굉장히 가을날에 되게 아름다운 구간이에요. 단풍이 정말 좌우측에 너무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인다. 정말. 서종 IC에서 나오는 춘천 가는 고속도로 좌측에는 아직 차가 거의 움직이지를 않네요. 근데 어제 저녁에 우리 남동생이 눈뜻 와가지고 같이 자고 9시에 나와서 저는 자연인 오빠네 집에 가서 이것저것 챙기고 와, 완전히 와, 서울로 가는 사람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 차 3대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요? 와, 어제 그 후배는 집이 정읍이 돼가지고 어제 저녁에 어머니한테 간다고 떠나갔습니다. 근데 집을 안 가고 서울로 갔다고 그럽니다. 옛날에는 정말 구정 때 되면 고향에 가는 게 정말 세상에서 가장 행복이었는데, 그죠? 손꼽아 기다리던 설날. 요즘 우리 어린 친구들도 그렇게 설날을 손꼽아 기다릴까요? 우리는 정말 손꼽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제일 손꼽아 기다리는 게 명절이고 소풍 가는 거. 정말 어렸을 때는 학교 가는 거. <laughs> 오빠들이 그 책가방 메고 학교 가고 그런 걸 그렇게 부러워하고, 언제 나는 그 우리 1년 선배 언니들 보면 그렇게 부러워가지고 그랬던 거.
통행료 1,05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카드 전액은 17,350원입니다.
정말 어린 시절 생각해보면 행복하지 않았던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우와, 옆에 차선에 차 보이십니까? 기차가 돼버렸습니다. 차가. 와, 춘천로 가신 분 지금 나오시면 고생하시겠습니다. 지금 나오시지 말고 저녁 1시쯤 나오세요. 저는 항상 새벽길을 좋아합니다. 요즘에는 속초까지만 해도 거의 3시간 이내에 다 들어가죠. 터널이 워낙 잘 뚫려가지고 차만 밀리지만 않으면 굳이 막 몇 시간씩 걸려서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시골에 부모님은 자식들이 이제나 저제나 올까 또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명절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자식들을 기다리고, 정말 그때나 얼굴 한 번씩 보던 우리 애 시절에 진짜 그 정겨운 설날 풍경, 친구들도 보고. 저는 어제 이제 그 방패연을 사러 4개를 사갖고 와서 4명이서 한번 신나게 한번 그거를 원을 풀어보자 하고 이제 방패연을 사러 오빠가 양수리를 가고 민호리를 두 군데를 왔다 갔다 했나 봐요. 그랬는데 저 혼자서 그 얼음 빙판 위에 가가지고 버들강아지 또 촬영하고 그 빙판에서 이렇게 진짜 너무너무 아주 그 얼음 색깔이 진짜 옥색을 띄어가지고 정말 너무 예뻤거든요. 그런데 그 중간 지점이 우리 항상 한 줄기 물길이 있어요. 물이 차 있는 곳이 있고 물이 세기가 그 한 줄기가 쭉 흘러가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물이 아무래도 계속 스쳐 내려가니까 얼음도 잘 또 녹아버려요. 근데 거기에 숨구멍처럼 이렇게 물이 찰박찰박하게 얇게 투명으로 살얼음이 얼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가 발로 발꿈치로 이렇게 딱딱딱 하니까 그게 깨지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빙어 낚시 같은 거 하면 거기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낚시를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굉장히 사람 하나 들어갈 정도로 넓은 것보다 더 크게 타원형으로 뚫어져 있었어요. 근데 그걸 보니까 제가 예전에 겨울에 골프를 치러 간 거예요. 그런데 그때도 굉장히 중요한 제가